반갑습니다. 애터미의 행운의 여신 뉴 스타마스터 곽영아 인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햇빛에 발하면 역사가 되고 별빛에 잠기면 전설이 되고 달빛에 물들면 신화가 된다고 합니다. 이런 역사가 되고 전설이 되고 신화가 되는 현장에 제가 있다라는 게 큰 영광이고 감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는 애터미 만나기 전에 음악대학 사범대를 나와서 30년 동안 오케스트라 활동과 아이들 바이올린 가리키는 레슨을 했습니다. 저의 수입은 600만 원 정도 됐습니다. 뼛속까지 천직이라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여자로서는 적은 수입은 아니었지만 저의 목표는 여자로서 1,000만 원 정도 버는 게 꿈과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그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애터미 제품이 전단지 한 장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싸도 정말 너무 쌌습니다. 저는 너무 제품이 싸서 전달해주는 그분이 미안할까봐 체면 유지라도 시켜주려고 10가지 이상을 그 자리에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제품이 쓰게 되면 반품도 되고 환불도 되고 교환도 된다는 그 말을 들었을 때 믿을 수는 없었지만 믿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제품이 정말 저한테 맞기만 한다면 많은 화장품 값을 절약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저는 그 제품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용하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용한 지 어느 날 저의 건조하고 칙칙하던 피부가 제가 원하는 피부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 애터미 제품에 대해서 전 제품을 애용할 수 있는 애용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의 통장으로 69,000원이라는 돈이 저의 통장으로 찍히게 되었습니다. 그 돈이라는 것은 제가 30년 동안 경제활동을 해봤기 때문에 그 돈이 저한테는 정말 큰 돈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돈이 정말 신기해서 어떻게 이 돈이 저한테 들어왔을까 저는 궁금해져서 지역 one day 세미나와 세종시에 있는 콜마 B&H one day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두 가지를 확인하러 갔습니다. 첫 번째는 0.1%라도 나한테 혹시라도 피해가 있지 않을까. 두 번째는 정말 넘치는 부자가 될 수가 있을까? 이걸 확인하러 갔습니다. 하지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90% 이상은 나한테 피해가 없고 넘치는 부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확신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clears throat> 잘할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오신 리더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3년 동안, 5년 동안 세미나를 빠지 않고 다녔더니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런 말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잘할 수 있는 것이 성실하고 약속 잘 지키고 정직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1년 동안 내 자신한테 속아보고 이 회사한테 한번 속아보자. 그러고 아니면 다시 저는 전문직이니까 아이들 가리킨 일을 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고 세미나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69,000원이라는 돈이 자꾸자꾸 불어나더니 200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이 저의 통장으로 찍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정말 가슴이 떨렸습니다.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어떻게 이 돈이 들어왔을까. 그때 저는 제가 귀가 열렸습니다. 그때 이 애터미라는 도구가 다단계인 줄 알았고 네트워크인 줄 알았고 또 연금성 소득이라는 걸 알았고 상속이 되는데 3대까지 상속이 된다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저번 달 우리 박한길 회장님 석세스 세미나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었을 때 심장마비 안 걸릴 준비를 하세요. 그 말을 했습니다. 제가 심장마비 안 걸리고 안 죽고 살아서 이렇게 미쳐서 애터미를 했더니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서 애터미에 전업을 하면서 단 한 번도 세미나에 빠지지 않고 제가 다녔더니 작년 12월 달에 리더스에 입성을 하고 올해 4월 상반기에 이렇게 스타마스터로 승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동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품위 있게 바이올린이나 하시지 무슨 다단계씩이나 하신다고 했던 우리 남편, 정말 자면서도 싸우고 우리 두 딸 또 엄마는 매일매일 애터미 애터미 정말 애터미에 미쳤다는 말을 들었지만 내가 아는 애터미는 나한테 피해를 주지도 않았고 타인에게 피해도 주지를 않았기 때문에 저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이 자리에 성공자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애터미를 만난 것은 행운이고 운명입니다. 그리고 기회입니다. 기회는 기회를 잡은 사람의 것입니다. 역사가 되고 전설이 되고 신화가 되는 애터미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승급 스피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는 스타마스터 유형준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군대 가는 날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그 생일이 엄청나게 슬펐는데요. 제가 오늘 승급하는 날, 오늘 또 제 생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생일 잔치를 애터미 본사에서 이렇게 너무나 멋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천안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딸 부잣집에서 막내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제가 태어나고 보니까 저희 누나들이 6명이 있더라고요. 태어나자마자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어렸을 때 엄청나게 기분 좋게 살았던 게 생각납니다. 근데 이제 성장해 나가면서 그 사랑과 관심이 어느새부턴가 굉장히 압박감에 부담감으로 다가오더라고요. 학교 다닐 때마다 공부도 잘했어야 됐고 운동도 잘했어야 됐고 얼굴도 잘생겨야 되고 키도 커야 됐습니다. 얼굴과 키는 되는 것 같은데 이 공부와 이런 게 저랑 좀 잘 안 맞더라고요. 그리고 사회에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저희 아버지 어머니한테 항상 물어봤습니다. 아들 뭐 하고 다녀? 그러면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요, 한 번에 대답할 만한 직업을 저는 한 번도 못 선택한 것 같아요. 아무튼 부자가 되고 싶어서 엄청난 많은 일을 해봤는데 저희 아버지 어머니한테 딱 말씀드릴 때, 아, 우리 아들이 진짜 좋은 직업을 선택했구나, 이런 생각을 들게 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도중에 저희 누나한테 애터미 정보를 들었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 석세스 아카데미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제가 이 석세스 아카데미에 참여하고 나서 그날 회장님의 강의를 듣고 제 인생이 그날 완벽하게 바뀐 것 같습니다. 회장님 강의 속에 저희 부모님이 가르쳐 주셨던 도덕적인 관점은 좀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되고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지 말아야 된다고 저는 배웠습니다. 근데 회장님의 말씀 도중에 경제적인 관점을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여태까지 부모님한테 배웠던 거랑 너무도 상반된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열심히 살아야 되고 남들같이 살다가는 부자도 못 되고 그리고 항상 아껴 쓰면서 살아야 너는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배웠는데 회장님의 말씀 속에 부자는 3년에서 5년 안에 평생 쓰고도 남을 돈을 벌어야 되고 한 달에 300만 원, 500만 원이 아니라 3천만 원, 5천만 원 벌 생각을 해야 되고 부모님한테 용돈 대신 생활비를 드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균형 잡힌 삶을 살아야 된다고 강의를 하는 도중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내가 원하는 삶은 저런 건데. 그래서 석세스 아카데미가 끝나자마자 부모님을 찾아가서 부모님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저는 이제부터 애터미를 전업으로 해서 어머니한테 한 달에 400만 원, 500만 원 되는 생활비를 드릴 거고 한 달에 5천만 원씩 벌겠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딱 한마디 했습니다. 형준아, 정신 차려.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되고 뜬구름 잡지 마라. 이상한 데 끌려와서 이상한 소리 한다고 정신 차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가 저에게 이런 삶은 어떠냐고 제시를 했어요. 그게 무슨 삶이었냐면 저희 작은 시골 마을에 조그만 공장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 사촌 형님들은 전부 다 그 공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여기에 자리가 나기가 힘든데 한 자리가 비었으니까 네가 공장을 들어가래. 그러면서 공장을 다니면서 집에 농사치가 조금 있으니까 농사를 같이 지면 너 먹고 사는 건 아무 걱정 없대. 그리고 한 가지 더, 아버지 어머니가 피땀 흘려서 벌어놓은 재산이 있으니 이건 너한테 유산을 주겠대요. 누나들하고는 벌써 합의가 끝났대. 누나들은 이 유산에 대해서 아무것도 건들지 않을 테니까 네가 다 가지라 이거예요. 제가 그때 엄청나게 많이 흔들렸습니다. 아, 유산을 받고 편안하게 살까? 그런데 회장님이 강의해 주셨던 균형 잡힌 삶이 저희 어머니가 제시해 주셨던 그 삶을 이겨버렸습니다. 저는 그 유산 필요 없으니 저는 애터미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뭐라고 하셨냐면, 그러면 너 애터미 하는 거 안 말리겠다. 대신에 동네 사람들은 건들지 마라. 제가 저번 주에 저희 어머니가 시골에 고구마를 심는다고 해서 가서 고구마를 심는데 저희 고구마 밭 옆에 저희 어머니가 추천해준 공장이 있습니다. 제가 그 가리키면서 어머니한테 얘기했어요. 엄마가 저기 나 다니라고 했는데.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가 뭐라 했냐면, 우리 아들 인생 망칠 뻔했다고. 저 공장 다녔으면 우리 아들 여태까지 지금까지 공장에서 고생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진짜 애터미 하기 잘했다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스타마스가 되면서 1,000만 원을 받는 걸 아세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 이제 좀 믿으시는 것 같아요. 너 조금 있으면 10억도 받을 것 같대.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야 형준아, 너 10억 받으면 나 얼마 줄 거니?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냐면 다 드릴게요. 그랬더니 저희 어머니가, 야 그럼 나 그 10억 받아서 다 뭐 할까? 그래서 어머니 쓰고 싶은 건 다 쓰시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했냐면, 그러면 땅을 사야겠대요. 그래서 엄마 힘들게 또 농사 지으려고 그랬더니 아니래. 우리 가정을 멸시하고 핍박했던 그 사람들한테 땅 사서 뻔때를 한번 보여주시겠다고 저희 엄마가 지금 칼을 갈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애터미가 너무 좋습니다. 애터미에 들어오니까 성공이라는 단어, 희망이라는 단어를 제 파트너 스폰서들만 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사람들과 나눌 수 있고요. 제가 애터미 사업을 하다가 진짜 힘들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제가 진짜 교만하고 그래서 많이 성장한 라인이 한 번에 다 무너졌습니다. 그때 제가 애터미를 그만둘까 하는 생각이 엄청나게 많이 들었는데요. 그때마다 제 손을 잡아준 우리 스폰서님들, 그리고 스폰서님은 아무것도 안 하니까 내가 스폰서님 성공해 드릴 테니까 그 자리에만 있어 달라는 제 파트너님들, 그리고 제 슬픈 일과 기쁜 일을 자기들 일들과 같이 즐거워해주고 슬퍼해주는 애터미에서 만난 영리더스 클럽 멤버들, 그리고 제가 애터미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원형 탈모가 3번 왔는데 그 스트레스를 지혜롭게 전부 다 받아준 제가 진짜 사랑하는 제 와이프 조수진, 그리고 아들내미 어깨가 처졌다고 집으로 불러서 장롱 속에 숨겨놓았던 그 쌈짓돈과 어머니 바지 속에서 꺼내준 그 쌈짓돈으로 형준아 당당하게 사업하고 멋있게 살아라 조언해줬던 우리 부모님, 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제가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 받은 사랑을 다시 많은 사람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제 모든 걸 주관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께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